절대 하지 말아야지 했던 거 첫 번째, 잠 줄이기. 이거 너무 중요해요. 진짜 잠 줄이면 안 돼요. 제가 그때 대회 준비할 때는 한 4시간 자고 새벽 운동하고 수업하고 또 운동하고 블로그 쓰고 수업하고 또 마치고 또 유산소하고 포징 연습하고 집에 도시락 싸고 잘라 하면 새벽 3시. 그럼 또 4시간 자고 7시에 일어나서 또 운동 가고 <laughs> 또 수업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진짜 잠은 한 7시간? 못해도 최소 6시간은 잠을 확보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다음 두 번째, 인스타, 돋보기, 유튜브, 쇼츠. 이거 진짜 금지. 뇌가 자꾸 괜찮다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인스타 돋보기랑 유튜브 쇼츠에 이제 아무래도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되면 다이어트 음식, 다이어트 식품, 닭가슴살, 간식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뜨거든요. 저는 많이 뜨더라고요. 흥미로우니까 클릭을 할 거고 나중에 먹어야지, 나중에 바프 끝나면 이 식단 해봐야지 이러면서 공유하기를 하는데 그럴수록 내 돋보기랑 쇼츠는 그걸로 막 장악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계속 보면은 내가 원래 정했던 식단보다 이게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자꾸 내가 정한 식단이 적은 것 같아. 막 그렇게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식단이 무너져요. 식단의 규율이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막 해먹었거든요. 근데 이걸 해먹으니까 또 문제인 게 더 먹고 싶어. 이걸로 이렇게 끝이 아니라 아, 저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 정도도 괜찮지 않을까? 저한테만 해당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저는 웬만한 사람들은 이런 걸 좀 흔들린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그냥 안 보면 몰랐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좀 많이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저는 이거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저는 심리 <laughs> 엄청 갈대 같은 사람이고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정신력이 솔직히 얘기해서. 그래서 합리화도 좀 많이 하고 하는데 심리적인 부분 때문이라도 고강도 많은 시간 운동에 투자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시간을 많이 쓰는 거 그리고 강도 높게 하는 거 이게 좀 기준이 애매하긴 한데 그냥 시간으로 얘기하면은 운동 시간이 3시간을 넘어간다? 저는 좀 많다고 생각해요. 과연 우리가 이 루틴을 바프 끝나고도 할 수 있을까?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유산소. 유산소 너무 중요한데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식단을 더 잘 지키는 방향, 식단을 만족스럽게 먹는 그런 고민을 하는 게 낫지. 아, 어떻게 짬내서 또 유산소 하지? 아, 웨이트 또 어떻게 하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시간을 할애하는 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보상을 받고 싶어 하더라고요. 내가 운동을 많이 하니까 고구마 조금만 더 먹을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건 의미가 없지. 자꾸 내 위장만 커지는 일이 돼버리니까. 그 식단에 만족을 못 할 거고. 그래서 제가 몸이 자꾸 커진 거죠. 자꾸 이렇게 덩어리가 나 건강해지고. 그래서 저는 지금 3주 남은 이 시점에 잠을 많이 자기 위해서 커피도 끊고 부스터도 하체할 때 아니면은 안 먹고 그렇게 잠에 방해되는 것들을 없애고 있고요. 인스타 돋보기, 유튜브 쇼츠 이거 특히 밤에 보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보다가도 막 아, 이제 꺼야 돼. 이거 보면 안 돼. 막 이러고. 지금 이제 막 빠지니까 유산소를 많이 타야 해서 공복 유산소는 꼭 타고 있는데 잠을 안 자면서까지 운동을 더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잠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강도는 여전히 좀 많이 하긴 해요. 웨이트 트레이닝의 강도는 많아요. 파워빌딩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이런 걸 증명하고 싶거든요. 파워빌딩으로 다이어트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 강도를 올리는 거고, 단 운동 시간이 막 3시간, 4시간 넘어가긴 하지 않는다. 유산소를 막 미친 듯이 하진 않는다. 왜? 나는 바프 끝나고 나서 유지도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행동하고 있는 이 모든 규칙, 규율들이 바디 프로필 촬영 이후에도 계속 되어야지 몸을 유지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바디 프로필 완벽하게 찍는 거 너무 중요하지만은 좀 체지방이 덜 빠지더라도 바디 프로필 촬영 이후에도 내가 좋아하는 몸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를 오늘 얘기해 봤는데요. 또 다음 주에는 더 얄쌍해진 모습으로 꼭 해야 할 것 세 가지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꼭 해야 할 것.